국내외 막론하고 블루팀 분들이랑 만났을 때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보안 부서라는 곳이 이제 어, 가치를 생산을 하기보다는 가치를 방어를 하는 이제 보호를 하는 그런 부서다 보니까 어, 쉽지 않다. 그리고 꼭 이제 좀 나쁜 일이 일어나야지 그 다음 연도 때 예산이 굉장히 <laughs> 대폭 증폭된다 이런 얘기를 이제 외국에서도 많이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아, 좀 안타깝다.
어, 아, 외국, 외국도 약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경향이 있나요?
예. 그렇죠. 네. 이제 투자를 별로 안 하다가 이제 특히 이제 좀 아이티랑 조금 관련이 없는 그런 어, 회사들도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곳 같은 경우는 경영진 분들이 아, 뭐 우리는 뭐 제조업인데 뭐 아이티 정보 보호에 뭐 그렇게 돈을 많이 써 이러다가 이제 뭐 막 랜섬웨어 갱이라든지 이런 데 한번 당하고 그 다음 연도 때 막 예산 한 세 배로 늘려준다든지 네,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아 이게 세계 세상 어디 가나 비슷하구나 이런 느낌이 좀 네, 들었던 것 같네요.
아, 예, 어제도 느꼈지만, 어, 외국도 크게 다르지 않구나. 좀 그런 게 생각이 점점 드네요.
네. 조금 더 이제 빨리 변화가 오고 있을 뿐, 아, 사실 이제 그 기저에 깔려있는 여러 가지 인식이라든지 시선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.
음,
확실히 쉽지 않은 것 같네요. 적어도 보안 쪽이 네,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보안이 집중을 못 받다, 못 받다 보니까 좀 별 얘기를 다 듣긴 해요. 뭐, 해킹하겠다 그러면은 니네가 뭔데 하냐부터 시작해가지고, 예, 뭐, 그- 근거를 가져오라느니, 뭐, 아, 나는 패치할 능력이 없으니까 뭐, 너네가 알아서 해라라든지, 보안은 니네가 하는 거 아니냐?
<laughs> 아,
뭐, 아, 별 얘기를 다 들어요.
그래도 그나마 조금 그 긍정적인 얘기를 해보자면 요즘에는 좀 뭔가 인식이 바뀌었을까요? 제가 적어도 아, 제가 알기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진짜 한 오 년, 십 년 동안 이제 보안에 관련된 인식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뭔가 관련된 법이나 compliance나 뭐 이런 것, 뭐 인증심사 제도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조금 <laughs> 긍정적으로 뭔가 좀 최근에 정말 최근에 뭔가 좀 바뀐 게 있을까요? 이런 인식들이?
어, 뭐 인증심사가 있어서 그런 대고객 서비스 어, 제공하는 회사들은 그나마 보안 인식이 좋아지고 있는데요. 또 뭔가 위반했을 때 과징금도 점점 세지고 있고, 어, 그렇긴 하지만 어, 제가 생각하기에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거는 어, 그 과징금의 강도가 생- 좀 생각보다 약하다는 거, 어, 회사 매출 대비 굉장히 낮은 편으로 책정되는 것 같고, 어, 그리고 또 하나가 사람들의 인식이 어, 그렇게 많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.
음. 음.
뭐 개인정보가 유출됐다. 그래서 사람들은 어, 큰일 났네, 이 서비스 못 쓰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고, 뭐 어차피 몇 원 안 하는 거 이미 다 팔린 거 아닌가 우리 개인정보? 그냥 그러고 넘어가거든요. 어, 그런 면에서는 시장이 커지고 compliance 강해지고 하지만 그 일반 사람들의 인식은 그렇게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 어, 이런 보안 사고가 나면은 사실 그 회사의 이미지도 확 떨어져야 되고, 어, 뭔가 유지하고 있는 그 사업의 영향이 좀 크게 나타나야 되는데, 어, 예상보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사 년 전에 갔었던 그런 보안 컨퍼런스에서 이제 저희 학교 교수님이 발표하신 것 중에 실제 보안 사고가 일어나면 어, 회사들이 입는 이제 주식에 이제 주식이 얼마나 떨어지냐 그 회사들의 그거를 이제 이렇게 트래킹 하신 그런 게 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대부분은 몇 달 안에 다시 회복이 되더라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이제 우리 보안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뭔가 사고가 일어나면 굉장히 큰 타격을 입고 막 주식이 훅 떨어지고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대중들을 상대로는 그렇진 또 않더라.
어,
혹은 이제 돈을 움직이시는 분들을 상대로는 그렇진 않더라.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던 적이 있어서 그게 이제 갑자기 불현듯 생각나네요. 네.
아마 그 조금 떨어졌다는 주식은 해외 투자자가 아닐까 싶네요.
<laughs> 그죠. 맞아요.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네. 근데 이제 개인정보나 이런, 이런 뭐 개인정보 유출이나 이런 거 말고 예를 들어서 이런 아이티랑 관련이 없는 회사들이라도 회사 기밀 이런 뭐 문건이라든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자료들이 이제 또 탈취가 될 수도 있고 아마 제가 알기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크고 작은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실제로 탈취가 된 경우도 굉장히 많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래도 뭔가 좀 어, 이런 윗분들의 생각이 바뀌지 바뀌었나요? 어, 전 그것도 조금 궁금하거든요. 뭔가 정보보호에 투자를 많이 안 하면 아, 우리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뭐 특허들, 기술들 이런 게 좀 유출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을 어, 하시는지 궁금하네요.
음, 확실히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예전부터 있던 것 같아요.
음,
그런 좀 중요한 뭐 기술이나 정보가 탈취되는 거는 굉장히 민감해서 오히려 그 언론에도 유- 좀, 어, 나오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그쵸.
예.
그래서 저도 항상 조금 궁금했던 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이제 웹이나 모바일 이제 모의 해킹을 많이 진행을 하는데 사실 정말 중요한 기밀 문건들, 기밀 자료들, 특허들 요거는 뭐 웹이나 모바일로 이제 그게 이제 접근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웬만해서는 접근할 수는 없고 대부분 이제 내부망 어딘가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곳에 보관이 돼 있는 경우가 많고 확실히 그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기밀 문건들이나 자료들 이런 거를 우리가 잘 보호를 하고 있나 혹은 누가 이거를 가져갈 수 있나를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내부망 모의 해킹이나 이제 진행하고 계시는 이런 레드팀 요거를 테스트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또 말씀을 들어보면은 뭐 내부망 모의 해킹이나 레드팀을 이제 많이 진행을 안 한다라고 해서 그러면 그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테스트를 누가 어떻게 <laughs> 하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네.
어, 먼저 생각이 드는 거는 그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는 웹이나 모바일 앱에서 그 정보가 탈취 안 될 것이다라고 보통 생각을 하시잖아요.
어.
아, 근데 실상은 아직까지는 잘 탈취가 되고 있고요. 어, 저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미 외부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도 털리는 상황인데, 어, 내부망 모의해킹을 통해서, 어, <laughs> 잘 털어갈 수 있느냐를 볼까요?
아, 네네.
아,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이거. <laughs> 아, 요거는 네, 제가 좀 잘못 알았던 걸로.
<laughs> 그냥,
네.
네, 조금 과대평가를 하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네.
아, 여하튼 그런 실상이기 때문에 레드 티밍이나 내부망 모의해킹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고요.
음.
어, 그래서 이런 사고가 나면은 그나마 도입하는 게 뭐 디알엠 솔루션 도입하는 거, 네, 그 다음에, 음, 또 뭐가 있을까요?
음.
그 망분리하는 거.
음.
네, 이제 이런, 이런 거를 몇 개 좀 도입하고, 이제 그거 하느라 예산을 받았겠죠. 네, 디알엠 도입하고 망분리 했으니까, 어, 우리 안전합니다. 그러고 다 끝납니다.
아, 이러고 끝. 네.
네.
아, 안타깝네요. 네. 어, 이게 또, 어, 저희가 다른 얘기를 또 하겠지만, 그냥 뭔가 내부망 모의해킹이나 레드팀이라는 개념이 많이 없다, 많이 이런 걸 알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없고, 어, 하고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도 많이 없다라는 게, 어, 좀, 어, 적어도 저한테 있어서는 조금 놀라웠던 것 같고, 되게 좀 안타깝기도 했었던 것 같네요.
뭐,
이게, 어, 네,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.
<laughs> 아마 그 보안 사고가 많이 밝혀지지 않은 거는 털렸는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.
어, 네, 진짜로. 네. 이게 뭐 몇 년, <laughs> 네.
많이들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게 한 삼, 사 년 전에 나왔던 이제 래피드 세븐이라는 외국 보안 업체에서 나왔던 보고서인데, 이제 그때 삼, 사 년 전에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공격을 받았던 회사들이 우리가 공격을 받고 있다라고 탐지를 한 게 공격자가 내부망 안에 들어와서 기본적으로 이제 평균 백팔십 일 정도, 한 육 개월 정도 <laughs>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그게 이제 아마 좀 많이 낮아졌을 텐데, 어, 확실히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우리가 공격을 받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. 왜냐하면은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. 네, 이게 진짜 무서운 것 같네요. 네.
네, 뭐 블랙 마켓에서 거기 회사 정보 팝니다 이런 거 뜨지 않는 이상, 어, 먼저 파악하는 거는 상당히 늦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야.
네.
저는 좀 제 나름대로 사명감이 좀 있긴 하거든요.
음.
어, 저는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보안성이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어가지고, 어, 그래서 컨설팅을 할 때는 취약점을 정말 최대한 많이 찾는 거에 되게 집중했었어요.
그래서 이 회사 저 회사 갈 때마다 정말 주어진 시간 안에 엄청 최선을 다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찾고, 어, 더 많이 찾기 위해서 또 추가로 공부도 많이 하고, 어, 그렇게 쭉 지냈었는데, 어, 결국 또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. 올해 가서 열심히 찾아주고 내년에 또 가면은 취약점 그대로 있는 거 보고, 어, 이제 그런 면에서 답답함을 예, 느껴가지고, 어, 안 되겠다.
그쵸.
이 컨설팅으로 좀 한계가 있는 것 같다. 그리고 회계법인을 고용할 수 있는 그 회사들은 조금 규모가 있는 회사들이거든요.
음.
어, 저기 비용이 좀 더 세니까.
네.
어, 그렇지 않은 회사들의 보안성은 또 그대로 제자리 걸음일 거고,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하다가 도대체 취약점을 냈는데 왜 안 고칠까가 되게 궁금했어요. 내가 직접 가서 어, 고치게끔 해야겠다. 그래서 저는 인하우스로 온 것도 있어요.
저는 이제 모의해커를 하면서 직접 대화를 할 때 요거는 안 고쳐도 된다. 제대로, 제대로 로그인 되는데 왜 뭐라 그러냐 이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포기를 한다거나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이제 거, 그쪽 개발자가 또 바뀌고 이러면은 다시 내년에 오면은 똑같은 취약점이 발견되고.
어, 예.
어, 그렇죠.
많이 있었죠. 예. 모의해킹이 <laughs> 끝나고 나면은, 어, 개발자하고 그, 그 회사 고객사의 담당자하고 이렇게 다 모인 자리에서 저희가 발표를 해요.
네, 네, 그렇죠.
그쵸.
그래서 시스템별로 어떤 취약점이 났다 쭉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굉장히 재밌어요. 저는 그게 좀 재밌었는데 이제 서로서로 이해관계가 굉장히 얽혀 있잖아요.
<laughs>
그렇죠.
그쵸.
예, 그 개발사 입장에서는 이 취약점이 취약점이 아니다라고 굉장히 좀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펴면서 방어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어, 저희는 그냥 팩트잖아요.
음.
사실 취약점은.
그쵸.
그렇죠.
예, 뭐 비논리가 끼일 필요가 없어요. 그냥 팩트라서 어, 팩트를 그냥 얘기 드린 건데 왜 저렇게 하는지를 답답해하고, 중간에 있는 담당자들은 그 이제 좀 머리를 잡고 있더라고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았어요. 예, 그런 자리에 있다 보면은 어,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.
그쵸.
이렇게 실랑이 하는 시간 동안에 어, 그냥 빨리 고치면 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도 하고.
맞아요. 저도 물론 막 경력이 엄청 긴 건 아니지만 초반에 이제 몇 번 그런 이제 그 경험을 겪고 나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냥 사실 사실 이제 프리젠테이션을 이제 좀 이게 잘 하면은 이제 모의 해커한테 화살이 날라오는 경우는 조금 적을 수도 있거든요.
예, 예.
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뭐 그냥 취약점이 있으니까 찾았고 그거를 보고를 했을 뿐이지 뭐 누가 이제 막, 막 이거 고쳐야 된다, 뭐 이거 안 고치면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저희는 이제 좀 가만히 있는 편인데 이제 뭐 개발자분들이나 뭐 다양한 이제 중간 운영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막 서로 서로 막 막 이렇게 막, 네, 싸우시는 경우도 있고 되게 재밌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. 네.
네, 그 이해관계가 얽히면은 사람들이 논리가 좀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다행히 저는 이제 물론 웹 앱도 많이 하지만 내부망을 조금 주력으로 삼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이 다행히 그런 분들이 조금 되게 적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내부망을 운영하시는 이제 시스템 admin 분들이나 데브옵스 분들은 그냥 뭐 이런 게 발견이 됐습니다 이러면은 일단 모르세요. 그러니까 이런 취약점이 우리 액티브 디렉토리에 있었단 말이야? 이건 뭐야? 여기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최대한 빨리 고치려고 되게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다행히 좀 내부망에서는 그런 실랑이가 적긴 적었는데 저도 확실히 어 이제 좀 웹 앱이나 아니면 외부망 모의 해킹을 할 때는 어 다양한 그런 실랑이에 휘말렸던 적이 있었네요. 네. 어, 어느 나라나 비슷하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내부망 모의해킹 그 대응하는 분들이 아, 그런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. 저는 예, 비슷, 비슷하거나 혹은 더 심한 그 방어적인 태도를 많이 봐가지고 아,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처음에는 이렇게 방어적으로 나오면은 최대한 그 설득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었어요.
음, 그죠. 음, 네,
어, 이게 이런 식의 취약점이 있으면 어떤 식의 위험이 있다. 굉장히 자세히 알려드리고 어, 고치게끔 어떻게든 설득을 했었는데 어, 그게 이제 제 컨설팅 사 년 동안의 일이었고 어, 조금 질리더라고요.
그죠.
내가 왜 취약점을 고치라고 사정을 해야 되지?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 시작했어요.
음,
그렇죠.
어, 그때는 이제 돈 받고 컨설팅하는 입장이니까 당연히 하는 거지만 어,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해가지고 이제는 처음에는 굉장히 상세히 알려드리지만 어, 고치고 안 고치고는 그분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둬요.
음,
그러고 기간이 좀 지난 다음에 아직도 안 고쳐져 있으면은 리마인드를 한두 번 정도는 보냅니다.
음,
이제 근데도 반응이 없다. 그러면은 그 다음 모의 침투 때 그걸 포함시켜요.
혹, 혹- 혹시 retest도 하나요?
음, 그죠.
하시는 거죠?
네네. 국내에서는 그거를 이행점검이라고 표현하고요.
아,
어, 이행점검을 요청을 이제 다 고쳤다고 연락을 주면은 이행점검을 다 해드려요.
음, 똑같네요, 그거는. 뭐, 저희도 이제 뭐 며칠 안에 이행 점검을 해야 된다, 뭐 이런 이제 뭐 폴리시가 이제 회사들마다 다 다르긴 한데, 어쨌든 뭐 retest도 다 하시고 하네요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아, 그냥 우리는 취약점 보고를 할 뿐이지 고치고 말고는 이제 고객사 분들의 이제 뭐 결정에 따른 거다. 저도 좀 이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그렇게 되지 않나. 그냥 취약점은 취약점이고 네, 팩트는 팩트는 나온 대로 하는 거고 그걸 가지고 뭘 할지는 이제 저희가 컨트롤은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외부 컨설팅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뭐 있는 팩트를 보여드릴 뿐 그 이상은 가지 않는다. 저도 요즘에는 좀 어, 그런 마인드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하네요.
네, 만약에 나중에 정말 해킹 당했을 때 그 취약점이 활용이 됐으면은, 어, 그랬을 때 그렇게 조치 안 하고 방어적으로 나온 분들이 똑같은 핑계를 댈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.
그렇죠. 네, 확실히.
네, 보안은 모두가 하는 건데, 어, 보안은 보안팀이 하는 거지라는 인식 가진 분들이 아직은 좀 많이 있어가지고 개선이 어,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음,
그 보안을 교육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나요? 사내 교육 프로그램, 보안 인식 프로그램 이러잖아요. 영어, 영어 Security Awareness라고 해가지고 이 사내 교육을 시키거든요.
음,
뭐 피싱 캠페인을 날려본다든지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여서 강의를 들으면서 이 보안 인식에 대해서 다시 리마인드 시키는 이런 시간이 있는데 또 그런 게 있나?
어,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데요. 그 컨설팅 할 때 봤던 회사들 중에는 어, 컨설팅 요구하는 항목 중에 하나가 교육하는 것도 있었어요.
음.
어, 그것도 있고 피싱 메일 보내는 그 훈련, 어, 그것도 같이 했었고요.
음,
어, 제가 지금 있는 곳에서는 어, 교육은 조금 약한 편이고 피싱 메일 훈련하고 있고 그걸 하는 데도 있긴 합니다. 어, 제가 뭐 레드와 블루팀의 뭐 공존 전략을 말씀드리겠다고 어, 조금 준비했었는데요. 배척이 아니고 이제 공존이잖아요. 예, 이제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뭐 우리 회사 자산을 지킨다는 뭐 그런 공동의 목표가 있기 때문인데, 어, 그래서 그 레드팀의 마음가짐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
어,
어, 이번 목표를 위해서 무조건 뚫어버리겠다. 이런 마음가짐은 갖지 않고, 어, 뭐 더 단단해지도록 어, 홀을 더 많이 찾아내겠다. 뭐 그런 마음가짐으로 좀 임하고 있고요.
음,
취약점이 아닌 경우는 대부분이 건드리지 않았던 영역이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런 쪽에 홀을 좀 많이 찾겠다.
그렇죠.
그런 생각이 있고, 어, 블루팀하고 공유를 최대한 많이 한다고 말씀드렸고, 그다음에 어, 저희가 잘 뚫은 거에 대해서는 성과를 인정받고, 어, 그다음 블루팀에서는 프로세스가 없으면 그걸 만들고, 뭐 솔루션 기능 개선 필요하면 개선하고, 변경이 필요하면 변경도 하고, 뭐 그런 식으로 더 좋게 만드는 발전적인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.
음,
자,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좀 이상적인 상황이잖아요.
음. <laughs> 아, 굉장히 좋다 이러면서 이제 끄덕끄덕거리면서 듣고 있었는데, <laughs> 네, 그죠.
아, 네. <laughs> 네, 이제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이상적인 상황이고, 네, 현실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.
네. 음.
어, 기본적으로 이제 보안 업무를 잘 모르는 그런 기성세대 분들은 어, 저희가 결과를 내고 나면은 첫 마디가 그거예요. 블루팀 뭐 했냐 이거죠.
아,
네, 블루팀 니네 뭐 했어? 이제 이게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 게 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거는 어, 저한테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거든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런 현실이 있고, 그리고 공격에 활용된 것들이 블루팀 소관이 아닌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.
네, 그런 것들은 블루팀이 처리를 할 수가 없, 없, 없어서 어, 다른 곳에 요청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좀 소극적인 대응을 하는 편이고요.
음. 음.
그다음에 어, 제가 소속된 그 부서가 어, 보안 사고를 대응하는 팀하고 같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예, 지금 당장 닥친 일이 굉장히 좀 급한 거죠.
음, 네.
어디가 보안 사고가 났어.
음.
그러면 그거 처리하는 게 일 순위인 거예요. 최일순위.
음.
그렇게 일을 처리하고 어, 제일 위에 계시는 분이 그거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다 보니까 업무 우선순위가 저희가 하는 게 좀 떨어지긴 해요. 왜냐하면 저희가 한 거는 당장 처리하지 않아도 뭐 괜찮은 거거든요.
어.
보안사가 넣은 거 빨리 수습하고 그걸 보고 드리는 게 급하지, 어, 저희가 뭐 당장 안 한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니니까.
음. 저 보안 사고는 현실이고 레드팀은 시뮬레이션이니까요.
우선순위가, 예,
그죠?
맞습니다. 같은 레드 티밍이나 모의해킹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큰 비용을 지불한 프로젝트의 결과하고 in-house 인력이 낸 결과의 관심도 차이는 또 있을 수밖에 없어요.
맞습니다.
네.
맞아요. 저도 이제 외국 레드팀 분들한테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인하우스 레드팀 분들이 뭐 다양한 취약점을 찾고 이거를 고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도 이제 좀 윗선 경영진 분들께서 뭐 그렇게까지 크게 이제 반응을 잘 안 하시다가 이제 컨설팅 업체들의 레드팀 비용은 조금 많이 비싸거든요. 모의 해킹에 비해서.
네.
그래서 그렇게 큰 돈이 들어간 이제 컨설팅 레드팀이 뭐 비슷한 취약점이나 이제 비슷한 갭을 찾아서 그걸 보고를 하면 이제 경영진 분들이 난리가 난다고. 그러면 이제 인하우스 레드팀 분들은 아니 이거 한 사, 사 년 전부터 얘기했던 건데 왜 지금 이렇게 큰 <laughs> 관심을 가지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이런 컨설팅 업체들이랑 계약을 맺고 진행을 하는 거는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아, 이 돈을 내고 우리가 컨설팅을 받고 이런 성과를 내서 이런 취약점들을 고쳤다.
<laughs>
요거를 이제 또 이제 윗선 분들은 또 이제 아, 본인들의 이제 그런 성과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. 이런 좀 씁쓸한 얘기를 하시던데 아, 확실히 네, 비슷한가 보네요.
네.
네.
네. 그거를 정확하게 체감하고 있고요.
음.
그리고 이 레드 티밍의 선례가 없다 보니까 어, 이 결과 보고를 받는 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, 마- 되게 많이 있어요. 어, 왜냐하면 이런 모의 해킹을 받거나 어떤 점검 받는 거는 대부분이 뭐 감사팀이 어, 주관해가지고 뭔가 어딘가를 좀 어, 뒤엎어 놓는 어, 뭐 좋게 만드는 목적이겠지만 그런 거에서 받거나 아니면은 인증심사 대응용으로 어, 반드시 고쳐야 되고 막 이렇게 점검받는 그런 것만 받다 보니까 어, 우리 회사의 보안성을 좀, 정말 좋게 만들려는 레드 티밍 서비스를 어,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어, 내가 뭐 책임을 져야 되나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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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니면 그냥 좋게 한 거니까 좋아하면 되는 건가? 굉장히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았어요.
음.
마지막으로 보고 타이밍을 잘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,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우선으로 처리해야 될 그런 업무별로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거 한참 바쁠 때 모의 침투 결과입니다라고 보고하는 거는 썩 좋은 타이밍이 아닙니다.
아, 여기서 이제 또 눈치가 살짝 들어가면서 이제 상대방 부서가 이제 슬슬 일이 살짝 떨어졌을 때 <laughs> 이때 네, 레드팀 보고서를 살짝 이제 던져주는 그런 느낌 전달하는 네.
네. 네. 왜냐하면 모의 침투 결과가 뭐 하루 이틀 혹은 일, 이 주 늦어진다고 뭐 큰일 나는 건 없거든요.
음, 그렇죠.
어, 그냥 왜 이렇게 늦어지냐 하면은 어, 원인 분석 결과가 조금 걸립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어, 적절한 타이밍을 받다가 어, 이렇게 보고를 드리는, 드리고 있습니다.
음. 그쵸. 아, 이런 이제 이게 in-house에서는 이런 센스도 살짝 필요하다. 물론 이제 너무나도 이제 좀 크리티컬한 이런 뭐 취약점이나 이런 거는 바로바로 보고를 하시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어 이제 계속 일을 계속 던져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게 확실히 조금 일거리가 줄어들 때 이제 살짝 보고 타이밍을 잡으시는 아, 그런 센스.
네.
어, 저도 배우고 갑니다.